문제는 2차 방정식과 등차 수열의 혼합 문제가 되겠는데요. 현재 여기 있는 이 미지수가 너무 많죠. 근데 등차 수열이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2배 an 더하기 1이라고 하는 것은 an 더하기 an 더하기라고 할 수 있죠. 가운데 항의 2배는 양쪽 항 더한 것 같다라는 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저 식을 갖다가 우리는 a의 n 더하기 2의 x제곱 플러스 an 더하기 an 더하기 2의 x 플러스 an은 equal 0라고 우리가 할 수 있고요. 이것을 우리가 인수분해 할 수 있습니다. an 더하기 1과 an, 여기가 an, 여기 1로 인수분해하게 되면 우리가 an 더하기 2x 플러스 an 그리고 x 더하기 1은 0이 되어서 우리가 구하는 근이 x는 마이너스 an 더하기 2분의 an이 하나 나올 수 있고요. X는 마이너스 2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bn이 마이너스 아니라고 돼 있죠. 그래서 안 되게 되고 우리가 구하는 bn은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bn은 마이너스 a의 n 더하기 2분의 an이라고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면 자, 마이너스 an 더하기 2분의 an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an 더하기 2분의 an이 되기 때문에 위아래 똑같이 an 더하기를 곱하게 되면 이것은 마이너스 an 플러스 an 더하기 2가 되겠고요. 위에는 현재 마이너스 n이라고 될 수 있습니다. 이 아래 거는 현재 우리가 an 더하기 2에서 an을 빼게 되면 2d가 되겠죠. 그래서 2d분의 1에 마이너스 2d분의 1에 an이 될 수 있는데 현재 문제는 공차만 물어봤죠. An의 공차가 이것의 공차가 현재 d가 되기 때문에 이 전체 함수의 공차는 약분돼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우리가 1번이라고 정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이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